더운 여름 어디 갈지 고민 중이신가요? 동대문구의 도심 속 물놀이장이 열립니다. 장소는 배봉산 근린공원 열린광장과 동대문구청 앞 광장입니다. 운영기간은 칠월 십팔일부터 팔월 십칠일까지고요. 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됩니다. 월요일은 휴장입니다. 이용 대상은 만 십팔 세 미만의 아동이며 미취학 어린이는 보호자랑 꼭 함께 와야 합니다. 문의는 배봉산 물놀이장은 공일공 이육사오 칠팔이육, 동대문구청 앞 광장은 공일공 이육오삼 칠팔이육. 무더운 여름 도심 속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. 출산 전 백일해 백신을 맞으면 모체를 통해 아기에게 항체가 전달되어 신생아의 백일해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동대문구에 주민등록된 임산부라면 무료로 예방접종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지원 대상은 임신 이십칠 주 이상 삼십육 주 이내 임산부와 출산 후 이 주 이내 산모 중 임신 중에 접종하지 않으신 분입니다. 접종기간은 칠월 칠일부터, 장소는 동대문구 보건소 이 층 예방접종실입니다. 신분증과 임신확인서를 꼭 챙겨주세요. 문의는 동대문구 보건소 건강관리과 공이 이일이칠 사구사이로 연락주세요.